아아 어. 근데 메시가 없어졌네. 음? 이팀 메시가 있어. 팀 관리, 근데. 팀 관리. 아 아깝다. 음? 아팀 관리. <웃음> <웃음> 뭐야? 잘하고 있어 지금. 그래. 어 아니 아니면. 아 영욱이 손가락 풀렸거든. 아 영욱이 어. 킬 패스가. 아, 아, 손가락 좀 마비됐어.

무조건 뒤로 가야 돼, 영우가. 그 상대방 그 아. 공잡고 있어요. 아. 어. 오케이 오케이. 테크르하지 말자. 응. 응. 오케이. 아. 한수방 아. 어. 아. 들어갔는데. 들어가? 솔직히 1본만의골 넣는 건좀 반칙이야. 반칙이야. 음. attacking possibilities for PSG, but quick thinking defensively. 다1 분만인데도 자기들끼리 패스해서 놓더라 야, 그만 <laughs> 것 같아. 맞아. 아니야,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아니아니또 아니, 아니. 비었다, 비었다, 아, 왜 이렇게 달리기가려 반칙. 나이스 나이스 반 반칙 아니야? 아, 반칙 아니야. 아킴이. 괜찮아, 괜찮아. 5~6킥 정도는 괜찮아. 우리 로켓, 로켓 달려간다. 아, 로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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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켓. 너무 사람이 많아. 아, 갔다. 아, 키퍼가 점프하니까 리치가 길긴 하네. 조금 앞에서 뛰어야 되는 거네. 뛰는 거네. 야야야야 야야야야. 왜필수안 돼. 킬리안 벨레 뎀벨레. 아야야야야 이게. 야, 이거. 로, 아 이거 아. 공간패스 잘못 눌렀어. 아, 비니시우스. 현수가 제일 좋아하는 스 강인이다. 강인아 아니, 아니, 어? 아니, 아 있는 거 아니, 아니, 시자자자 로켓, 로켓 로켓, 오, 로켓. 안 아니, 아 아니, 아아아아아 아니, 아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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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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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니 아니, 아, 아 이거 야아 내가 아니, 앞에 있었어 아, 아, 아 좋아 좋아 아야 이거는 뭐 이거 또 패스하면 안돼아아아아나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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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버튼, 버튼 누르고 goal. 있었는데 <laughs> 패스가 바뀌었어 <laughs> 오, 니시어스 주니어. 오, 아 주력 주력이 빠르다. 그러니까. 어. 아 워크 빠르다. 그러니까. 아, 내가 안 들어가 줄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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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고 있어. 이로다리. 멀때 조금. 잼베레, 훅킹 이펙트. 아, 나온다. 오. 오, 수비가 많을 때 뛰우는 게 별로네. 속공할 때. 음. 음. 속공할 아, 때 뛰어 가야 돼. 아, 수비 좋아. 쉬었어. 네. 어? 아 씨, 저걸. 예스. 멘디. 코스. 나원 모던 디센트 포지션. 4 파운즈 어웨이 바이 아, 수비가 너무 붙어 있어. it m e s to n o n 야, 신경이이다고차 버렸어. 바깥로이 r 야누 a n e What can he do with it now? 야 뭐야 저걸 맞냐 야이 스루 패스 야 장난 아니었는데 패스 오, 아 아깝다. 이야어나 아. 이쪽에 아깝다. 있다. And the corner played over by Dembele. And a simple clearance, a good one. 야. 야, 뻥 축구인데 저건 좀 너무. 그러 게. 군대 축구인데. I, so, getting close to the half time interval and PSG with the lead. Stuart, what strikes you about what you've seen from them in this half? Well, oh, big chance here! Ah! Ah, so, another one, but the keeper a so well, decent chance for his second there. Not the finish he was really looking for. And knocked out of there. Nice to be. Well, a stylish moment.

<laughs> really being closed down. Okay. Jude Bellingham is with Vinicius Junior. No, so. So. Nice to ah. be. Yeah. Just a ah. challenge that was required. And the fourth official confirming that we'll have one additional minute. Good. 가 보자. 아아아아아아 아. 한점 아, 구하면 안 돼. 서 버튼 막 들어오고 있었는데. 아, 갔다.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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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뭐지? 갑자기? 이게 뭐야? 아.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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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아까 그 초반에 그냥 야 그거, 뭐야 그거 한골준 걸로 버티고 너, 있는 거냐 너, <laughs> 너무 안 한다고. 너무 이렇게 막 하지 마. <웃음> 어, <웃음> 어, 살짝 어. 눌렀는데. 어. 안 돼. 이거 1분이 1분이 유용하더라고, 1분이. 아, <laughs> 는데어 아, 뭐야? 아, 자꾸, 자꾸 어내지 아가 나가 나가다. 오. 오, 진짜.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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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니 아니. 나이스 아, 왜? 이이 주... Well, the verdict on Kylian Mbappe in and a word, positive. Well, I thought he had a really effective first half. Not only did he get the goal that gave them ah, 너무 많았다. 아나저 위에 뛰었다가 내 나한테 패스 주고 원투 패스 하려 그랬는데 갑자기 Mbappe 한테 가 버린네. 아 나이스 나이스. And they know they need to stop him. Mbappe. Ah, Mbappe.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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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Rodrigo. Oh, good looking run. 오, given 어 w a y by Real Madrid. Grandes visual. p e r 어 a p 뭐 예, 아, 그래? 어, 어, 어. corner k i 오. 어. 아, 아 내가 스피너 이 이게... 오, 어. 반장아 됐구나. 얼티밋으로 바꿨 바꿨던 거 아닌가? 아 얼터네이트로. 얼터네이트로 안된거 같아 지금. 아 그래. 아어실 아아 다시 형아, 들어왔는데. 업사이드야? 그러니까 업사이드 <laughs> 아닌 줄 알았는데. 잠깐만. 오 이거 왜 보여줘? 아 업사이드 아씨 몸에 반은 넘어가 있다야. 컨트롤라어 이건가? 클래식으로 돼 있다. 예, 어. 네. 클래식으로 음. 돼 있어. 어 어쩐지 좀 이상하다 어. 싶었어. 아이번만 어쩔 수 없었네. 아 이런 <laughs> 느 <그래가지고. 웃음> 야 야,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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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아, 아, 그냥 차든 갈걸 괜히 애매한 <laughs> 방향 전환 됐어요. 완전히. 다니 카바하패 아~~ 패데 아, 아, 뭐 없었어 없어. 이 쇼패스가 옛날만큼 스마트하지 않게 자동안 나가네 이는데바페 <laughs> 아~~, 아 야은가 아, 패스를 저렇게 못해 와. Uh, uh, Federico Valverde. 오, 저, 저 and Bellingham. And trouble is brewing. Mm? Ugarte. Dembele. The cross is on. Now veering in field. Oh, can he put it in the 아! field? Oh, oh. Oh. Yeah, 선수가 막 교체되는데. Yeah. 뭐. 누가 나가는지도 모르겠다. Yeah, yeah. Ah. 나 피해주마. Bravo. 뭐야, 뭐 아, 안 똑구나. 어. 고고고. 나어 c 어. 야, 이거 뭐야? 아, 아 너무 완벽했는데. 안 돼. 안이왜안 아... 돼? 뭘로 쓰 몰랐어. 신문사? 아, 너무 막혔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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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무 우리 거 아니야? 눌러봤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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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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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ll, they're in possession now. Let's find out what they can do with the ball. Ai, Fantastic work to thwart the danger. Killian Mbappe. Mbappe. Ah, okay. yeah, it's over. It has to be super challenge. Ah! Ah, oh. super challenge. It's a 10 minutes left f o play. I s h be nice 살짝! be. Trying to pick out a teammate. Nice. the Keeper won't be complaining uh, about that corner kick delivery. His ball all the way. Dembele. Okay. Ah, oh, this. So ah, this. Ah, this. Ah, this. Ah, Ah, Ah 아 아, 저, 아니, 쉬쉬, 아, 와. 이스 수시야, 잠깐. s u i 아, 아니야. 시 아, 마 와, 슈시 저렇게 약해. 오, 쉬, 버튼도 좀 오래 누르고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 잘못 눌렀나 보다. 이야스 아, 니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가면안 돼. 안 돼.

아, 간신히 이겼다. 진짜. 아, 야, 손가락 떨어질 것 같아. 처음에골을 간신히 지켜서 이겼다, 진짜. 아, 아.